자, though innovation is meant to help, 또 뭐 양보의 접속사라든가 비록 말지라도 innovation, 혁신이 is meant, 뭐하려 되었다는 거. To help improve, 뭐를 이렇게 improve, 개선하고 향상시키는 걸 도와주려 되었다고. The flow of work or daily life. 즉 일의 흐름과 그리고 daily life, 일상생활을 뭔가 이렇게 개선하는 걸, 향상시키는 걸 도와주기 위한 의도였음에도 불구하고, 뭐 혁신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야. 좀 더 낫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technology, 과학기술이 has also been associated. Be associated with 이것도 많이 봤던 숙어잖아. 그치? Be associated with가 어디 어디랑 관련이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과학기술이 현재 완료를 쓰니까 또한 뭐랑 쭉 관련이 있어 왔다는 거. Feelings, 그런 어떤 감정들, 무슨 감정? Anxiety, 불안감, irritability, 짜증스러움, headache, 뭐 mental, mental fatigue라는 말, fatigue가 피로니까 정신적 피로, 그리고 lost productivity, productivity가 생산성이니까 사라진 생산성, 뭐 이런 것들이랑 그런 어떤 feelings 이런 것들이랑 이런 테크놀로지가 has also been associated with 또한 관련이 있어 왔다는 거예요. 혁신, 과학기술이 가져온 혁신이 뭔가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 오히려 이렇게 불안, 짜증, 뭐 두통 뭐 이렇게 안 좋은 거랑도 연관이 있다는 거. 아, 또 하나 더 있네. 그리고 poor job performance, 안 좋은 어떤 그 작업 성과, 퍼포먼스 그런 것들하고도 관련이 있다는 거. Tech related stress. 그래서 말 그대로 어떤 tech, 테크놀로지, 과학기술이랑 관련된 related 된 그런 스트레스가 해서 스트레스 이주지 그런 스트레스가 has been termed 뭐라고 용어화되었다고. term이 동사로 좀 어떤 단어 같은 거 뭐 만들다 해서 코인 같은 말이지. 이렇게 techno stress라는 이름이 지어졌다는 거. 딱 이름만 들어봐도 과학기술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는 소리 아니겠어. 그리고 여기 있는 것처럼 그 이름이 imply 하는 것처럼 imply라는 동사도 기본 동사지. 막 암시하다, 시사하다 이런 소리가 또 함축적으로 뭐 의미를 나타내는 것도 있고 결국 그 이름이 imply 하는 것처럼, 시사하는 것처럼 이게 뭘 언급하는 거란가? 이게 refer to stress. 어떤 스트레스? Caused 과거분사로 뭐에서 야기되는 스트레스? By the inability to adapt. Inability 못하는 거지. 무능, 뭐하는 적응을 못하는 거 어디에? To 적응을 못하거나 아니면은 cope with 다룰 수 없는 거 뭐를? Technology in great way. 이런 과학기술을 건강한 방식으로 cope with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inability에서 나타내는 그렇게 만들어지는 스트레스가 뭐 tech related stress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tech related stress도 이렇게 테크노 뭐 스트레스라고 하는데 그런 techno stress가 결국은 이런 이 과학기술을 건강한 방식으로 뭐 이렇게 적응을 하거나 아니면 그걸 좀 cope with 다루거나 그러지 못하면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 건강한 방식이라는 게 좀 뭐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의 한 소리겠지. 자, 그럼 the technology itself. 그 과학기술 자체는 is not the source of stress. 스트레스의 근원이 아니란가. 그 테크놀로지 그 자체가 스트레스는 아니란 거지. 그렇지만 뭐라는가. How people handle and react to it. 이 친구 테크놀로지. 그 과학기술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그 과학기술을 핸들, 다루고, 그리고 과학기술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react 하는지, 반응하는지, 그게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란 거겠지. 그 테크놀로지 그 자체는 is not the source of stress. 스트레스의 근원이 아니라고 했잖아. Distraction and lack of focus. Distraction 저번에 뭐 distract 하면서 물어본 것 같은데 주의 산만함이지. 주의 산만함이 아니면 그 관심, 집중의 부족이 뭐 때문에, due to 뭐 뭐 때문에라는 전치사고지. The never ending interruption. 즉 끝이 없는 interruption, 방해, 뭐에? Incoming text, 뭐 어떤 들어오고 있는 문자, 즉 폰이 계속 울리고 이메일 오고 phone call 오고 또 사회적인 어떤 노, 그런 이 notification, 통지, 통보 뭐 그런 것들, 그런 것들 때문에 생기는 그런 distraction and lack of focus, 이게 주어지. 그런 주의 산만함과 이 집중력 부족 그런 것들이 해서 단수로 has been called 뭐라고 불려진다는가. The epidemic of our digital age. 우리 디지털 시대의 epidemic, 어떤 유행병이라고 전염병이라고도 불려진다는 거. 뭐 문자, 뭐 폰 들고 있으면서 늘 그런 걸로 계속 주고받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뭐 병처럼 퍼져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없으면은 마치 큰일이라도 나는 것처럼. 음. 테크놀로지, 과학기술, such as 어떤 거. 이 meditation, meditation 명상, meditation 명상이지, 명상. 이 명상 애플리케이션 apps, 명상 애플리케이션이나 아니면 stress tracking device, 스트레스를 추적하는 그런 장치 같은 테크놀로지, 과학기술이 이게 주어지. has also proven itself, 또한 뭐를 증명하고 있다는가. 자신을 증명하고 있다는 거 어디서? Helping people, 사람들이 많은 걸 도와서 help는 준사역 동사니까 목적보 이렇게 동사원형의 to부정사 다 오지. 사람들이 불안을 좀 reduce, 줄이고 promote, 뭐를 촉진시켜주는 거. Feeling of positivity. positivity는 뭐 긍정성이겠지. 이런 긍정성의 어떤 감정을 promote, 촉진시켜주는 걸 도와주는 데 있어서 이 과학기술, 그 과학기술 테크놀로지가 어떤 자기 자신을 증명했다. 이건 근데 앞에 계속 얘기하는 거는 테크놀로지가 조금 좋은 쪽으로도 쓰일 수 있지만 오히려 이렇게 스트레스도 주고 뭐하게 하고 막 짜증나게 하고 뭔가 이렇게 이 과학기술이 뭔가 좀 안 좋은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걸 앞에서 쭉 다 얘기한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사 번은 안 좋은 거라기보다는 과학기술이 명상 앱이나 이런 것들이 오히려 뭐 스트레스를 추적해주는 그런 장치나 이런 것들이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식으로 얘기한다는 것. 나머지는 다 어떤 과학기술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안 좋은 점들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 번은 그게 아닐까. 이 사 번이 여기 들어가지 않겠지. 사람들이 또 종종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느낀다. 뭐 때문에? They don't know how to imagine, how to 자기들이 뭘 관리할지 못해서 the daily onslaught of resources and information. 이 자원과 어떤 정보, 어떤 자원과 정보, made 과거분사로 뭐로 만들어진 available, made available, 그러니까 웹에서 인터넷상에서 이용 가능하게 되어진 그런 onslaught가 뭐 공격, 맹습 이렇게 결국은 이런 소스, resource나 정보의 그 어떤 맹공격 그런 것들을 매일매일의 그 맹공격들을 사람들이 how to manage 다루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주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그 정보 그 자체가, 테크놀로지 그 자체가 스트레스가 아니고 그 쏟아지는 수많은 정보를 어떻게 how to manage 관리할지를 몰라서 그래서 사람들이 feel stress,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서 콤마에서 이제 문장이 끝난 게 아니고 그러면서 이런 일로 어떤 결과적으로 뭐 어디를 끈다는 거야, 이게. feeling, 어떤 감정으로. of 전치사니까 동명사인데 여기 지금 보면 봐봐. overwhelming이 아니고 being 피피로 적혀 있지. 그러니까 동명사 수동으로 쓴 거야. 어떤 어떤 감정? 자기가 압도하는 게 아니고 뭔가 being overwhelmed, 압도당하는 그런 어떤 감정. 뭐에 압도당하는데? Information overload. Information overload 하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 민정. 어, 정보 overload, 과부하에서 정보가 너무 많은 거지. 정보 과부하로 의해서 우리가 being overwhelmed, 압도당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이끌게 된다는 거야. 결국은 쏟아지는 수많은 정보를 어떻게 how to manage, 관리할지 모르면 결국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야. 그래서 테크놀로지, 과학기술 그 자체가 스트레스의 원인이 아니고 그걸 어떻게 다룰 줄을 모른다는 게 그게 이제 스트레스를 만들어 준다는 소리지.